네. 잠언서를 계속해서 큐티 하시는 분들은 어, 아시는 분도 있겠지만 오늘 말씀은 좀 의아하죠. 조금 의아합니다. 좀 낯설다고 해야 할까요? 이 솔로몬의 잠언서를 읽어보면 지혜와 지식이라는 단어가 항상 같이 붙어 다니는데 오늘 우리가 읽은 구절에는 지식이라는 단어만 한 번도 아니고 연거푸 두 번씩이나 사용하죠. 그만큼 오늘 구절에서 언급한 지식이 중요하다는 반증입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힘써 여호와를 알자입니다. 힘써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이 구약 성경의 소선지서인 호세아서의 주제죠. 우리가 본 오늘 말씀의 본문은 잠언서인데 제가 왜 이 호세아서의 주제를 들고 왔느냐? 그건 바로 오늘 성경 말씀에 등장하는 지식, 바로 이 지식이 유일신 창조주 여호와 하나님에 대한 지식이라고 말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물론 확장하여 생각하여 보면 다른 유용하고 삶의 보탬이 되는 명철한 지식일 수도 있습니다. 지식 자체는 거의 나쁜 게 없으니까요. 하지만 세상 사람들과는 다른 이 성경 말씀을 대하는 이 성도들의 자세로 봤을 때는 오늘 말씀에 등장하는 지식은 하나님에 대한 지식으로 놓고 해석하고 받아들인 게 우리 성도들에게는 우선순위인 겁니다. 이것은 빌립보서에 밝힌 사도 바울의 관점과도 일맥상통하는 생각인데 이 빌립보서 삼 장 팔 절엔 이런 말씀이 적혀 있습니다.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 즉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오늘날로 치면 대단히 지식이 많은 이 최상위 엘리트에 속하는 이 사도 바울이 자신이 가진 지식은 해로 여기고 하나님에 대한 지식만이 가장 고상하다고 밝히고 있죠. 또 호세아서 사 장을 보면 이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얼마나 중요한지가 또 나옵니다. 호세아서 사 장 육 절, 내 백성이 지식이 없으므로 망하는도다. 내가 지식을 버렸으니 나도 너를 버려 내 제사장이 되지 못하게 할 것이요, 내가 내 하나님의 율법을 잊었으니 나도 내 자녀들을 잊어버리리라. 백성이 왜 망한다고요? 하나님에 대한 지식이 없으니까. 그래서 망한답니다.
또 오늘 말씀과 같은 잠언서 구 장의 말씀을 보게 되면 솔로몬도 이와 같은 생각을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이 잠언서 구 장 십 절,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요 거룩한 자를 아는 것이 명철이니라. 나 지혜로 말미암아 내 날이 많아질 것이요 내 생명의 해가 내게 더하리라. 이 말은 근본적으로 지혜와 지식의 절대적 지향점이 바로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고 그분에 대해서, 그분에 대해서 아는 것이며, 또한 이것이 내 생명이고 내 복이라는 걸 정확하게 솔로몬은 이야기하고 강조하고 있는 것이죠. 옛날 중국 진, 진나라 이 진시황 시대에 이 시황제를 죽이려는 자객이 들어 왕이 거의 죽을 뻔한 사건이 한번 있었습니다. 그런데 근처에 있던 이 궁녀의 지혜로운 기치로 인해서 이 시황제가 이 위기를 벗어나게 되죠. 이에 시황제는 크게 기뻐하며 그 궁녀에게 그 어떠한 것을 원하든 한 가지 소원을 반드시 들어주겠다고 약속을 합니다. 이에 그 궁녀는 고심 끝에 한 가지 소원을 왕에게 말합니다. 저는 왕을 갖기를 바랍니다. 바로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이와 같은 겁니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 그 한 가지를 가, 받, 가지면은 이 세상의 모든 것을 얻는 것과 다름없는 겁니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 그 한 가지로 말미암아 세상의 그 어떠한 지식이라도 누리지 못한 축복의 기회를 누리게 될 것이며, 또한 진실을 알게 되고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또 누구 손에 의해서 좌지우지 되는지, 또 나의 운명과 나의 복, 그리고 나의 평안은 누구로부터 오는지를 정확하게 알고 어떻게 처신해야 하는지를 알게 해주는 정말 생명과도 같은 참된 지식이기 때문이죠. 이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오늘 우리가 본 말씀 팔 장 십오 절을 보면 이 지식에 대한 마음을 우리가 어떠해야 하는지를 저자는 말하고 있습니다. 명철한 자의 마음은 지식을 얻고 지혜로운 자의 귀는 지식을 구하느니라. 이 구절은 잠언서 십오 장 십사 절과 매우 유사한 표현인데, 아까도 언급했듯이 같은 의미를 다시 반복한다는 것은 그만큼 중요하게 생각하고 강조한다는 의미죠. 오늘 말씀에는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얻고 구하는 주체로 명철한 자의 마음과 지혜로운 자의 귀로 대변하고 있는데, 여기서 마음과 귀는 사람의 내적 상태 또는 내적 상태가 지향하는 바가 무엇인지를 정확하게 가리키는 단어인 겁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한마디로 그 사람의 관심인 겁니다. 관심.
무엇을 중요하게 생각하는지, 또 무엇을 더 우선순위로 두고 추구하고 있는지를 그 사람의 관심을 갖는 생각을 대변하는 단어가 바로 마음과 귀입니다. 마음과 귀. 이 사람을, 사람이 길을 지나가도 이게 평소에 뭔가 관심을 갖고 마음이 가는 것을 누가 이야기하거나 그에 관한 정보를 듣는다면 우리는 그것을 그냥 흘려듣지는 않잖아요. 이와 마찬가지로 사람의 마음과 귀가 그가 귀하게 생각하는 것과 그가 관심을 갖고 추구하는 것에 대해서 항상 귀를 쫑긋 세우고 그것에 온통 신경을 쓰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의 구절을 보면 이 명철한 자와 지혜로운 자는 이 지식에 대해 관심을 갖는 데서 그치지 않습니다. 명철한 자의 마음은 지식을 얻고 지혜로운 자의 귀는 지식을 구하느니라. 이 얻고 구하다라는 히브리어 원어, 원문 단어를 보면 이 주체가 적극적으로 활동하는 능동형의 의미와 획득하다, 소유하다, 그리고 간청하다, 탄원하다라는 의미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것이 무엇을 의미하냐면은 명철한 자와 지혜로운 자가 지식을 얻는데 얻으면 얻고 말라면 말라는 식의 마음이 아니라 적극적으로 그 지식을 얻기 위해 노력하고 행동하며 기필코 얻어낸다는 의미인 겁니다. 그러니까 이 구절의 정확한 의미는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얻는 일에 적극적으로 행동하고 끊임없이 노력하며 필요하면 내 시간, 내 물질, 그리고 내 몸까지도 희생하는 바로 그 자가 명철한 자고 지혜로운 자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잠언서에 오늘 본문의 말만 놓고 봤을 때는 호세아서의 육 장 삼 절에 힘써 여호와를 알자라는 이 말이 얼마나 절규 섞인 이스라엘 백성을 향한 말이었는지를 알 수 있게 해줍니다. 내 백성이 지식 없어 망하는도다. 얻으면 생명인데 얻지 못하면 멸망이고 절망이고 죽음이라는 거죠. 이 하나님에 대한 지식이 말이죠. 근데 사실 우리가 얼마나 이 하나님에 대한 이 지식을 소홀히 여기는지 잘 깨닫지 못하죠. 우리는 얼마나 어리석은지 영원한 생명과 축복에 대한 진정한 지식에 대해서 관심이 없고 오직 내 눈앞에 당면하고 내 눈앞에 있는 크고 좋은 것만 생각하고 보아서 이 하나님에 대한 지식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조차도 얼마나 소홀히 여기는지 모릅니다. 인간 자체가 그래요. 인간 자체가.
이거에 대해서 대표적인 사건이 이 성경책에 나와요. 마태복음 이십 장 중반을 보면 참 상식적으로, 상식적으로 이해하기 힘든 사건이 하나 발생합니다. 예수님의 제자 둘이 자신의 어머니를 앞세워 소위 세상 말로 말하면 하나님이신 예수님께 로비하는 장면이 나오죠. 여러분 다 아실 겁니다. 세베대 아들들이 어머니를 앞세워 예수님께 로비를 합니다. 예수님, 하나님 나라가 임하면 내 아들 하나는 예수님의 우편에, 하나님은, 하나는 예수님의 좌편에 앉게 명하소서. 앉게 해주소서, 해주소서도 아니고 앉게 명령하소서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자 이 말을 들은 예수님의 나머지 열 제자가 분이 여기고 서로 서열, 다, 서열 문제로 다투죠. 누가 크냐? 내가 크냐? 네가 크냐? 막 이러면서. 근데 참 아이러니한 게 이 사건 바로 직전 본문에 예수님이 제자에게 따로 떼어서 꼭 새겨 들으라는 당부의 말씀이 있습니다. 당부의 말씀. 여러분 한번 집에 가서 한번 읽어보세요. 마태복음 이십 장. 마태복음 이십 장 십칠 절 본문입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올려, 올라가려 하실 때에 열두 제자를 따로 데리시고 길에서 이르시되, 보라, 우리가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노니 인자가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넘겨짐에 그들이 죽이기로 결심하고 이방인들에게 넘겨주어 그를 조롱하며 채찍질하며 십자가에 못 박게 할 것이나 제삼 일에 살아나리라. 이 말이 뭐냐면 우리가 지금 예루살렘으로 가고 있는데 거기 가면 내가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 잡혀서 채찍질로 고문을 당하고 십자가에 못 박혀 결국은 죽게 된다. 하지만 삼 일 만에 다시 부활할 것이다. 바로 이 말이잖아요. 예수님의 이 말씀은 굉장히 심각한 말씀이며 어찌 보면 제자들에게 두렵고 공포에 떨게 하는 말씀입니다. 하지만 깊게 생각하면, 깊게 생각하면 이 말씀은 하나님의 일하심의 비밀, 그리고 하나님의 섭리를 전하는 정말 대단한, 대단한 하나님의 지식이며 놀라운 하나님의 계획인 거죠. 그걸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어요. 근데 이 제자들의 반응이 참으로 어처구니가 없습니다. 이렇게 크고 놀라운 하나님에 대한 지식의 비밀을 말, 이 비밀의 말씀을 들었는데 전혀 관심을 갖지 않고 일신의 영광만을 바라는 모습만, 네가 잘났네 내가 잘났네 하는 서열 다툼만 뒤이어 바로 하고 있는 거죠. 그것도 어머니를 앞세워서.
어머니를 앞세워서. 바로 직전에 예수님이 나 죽는다. 지금 우리가 가는 예루살렘으로 향하는 그 길에서 예루살렘으로 도착하면 나는 붙잡혀서 고문당하고 죽는다 말하는데 제자들은 관심이 없죠. 이 중요한 하나님의 말씀에, 하나님의 지식에 대해서. 일 년도 아니고 삼 년 반씩이나 성육신하신 하나님과 같이 먹고 자고 또 말씀을 듣고 수많은 기적을 직접 체험하고 또 직접 두 눈으로 봤는데 예수님의 말씀하신 크고 놀라운 이 하나님의 계획에 대한 지식을 전혀 귀담아 듣지 않습니다. 제자들이. 또 사실 인간적인 감정으로 생각해도 제자들이 이러면 안 되잖아요. 스승이 죽으러 간다는데 아무런 관심을 안 둡니다, 이 제자들이. 근데 더욱 놀라운 사실은, 더욱 놀라운 건 이 예수님의 이 십자가 고난에 대한 예고가 이번이 처음이 아니고 세 번째입니다. 자신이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십자가 고난으로 죽는다는 말이 제자들에게 했던 말이 세 번째입니다. 세 번째. 한 번도 아니고 세 번이나 이야기를 했는데 전혀 안 듣죠, 제자들이. 오직 자신의 출세, 일심만 관심이 있고 하나님의 이 놀라운 지식과 역사에 대해서는 관심이 전혀 없습니다. 그러니 열두 제자 어느 누구도 예수님의 십자가 고난을 준비하지 못하고 정말 그렇게 맥없이 그들의 믿음이 주저앉고 좌절되게 된 겁니다. 예수님 십자가 못 박힌 직후에 다 좌절하고 쓰러졌죠. 믿음이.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에 대한 지식에 귀 기울이지 않는 이 성도의 태도는 필히 그 성도의 믿음에 연약함을 줍니다. 절대로 반석처럼 튼튼한 믿음을 기대할 수가 없습니다. 따라서 하나님과의 관계도 원만해질 수 없는 거죠. 이 지식이 없으면. 그런데 요즘 성도들을 보면 하나님에 대한 지식의 갈구함과 말씀에 대한 간절함이 전혀 없는 것 같습니다. 이른바 풍요 속의 빈곤이라고 말할 수 있죠. 요즘 세상은 말씀이 넘치고 언제 어디서든 인터넷만 접속하면 자신이 듣고 싶어하는 말씀을 쪽집게처럼 들을 수 있으니까 말씀에 대한 귀중함도 모르고 하나님에 대한 지식을 아는 것도 전혀 갈구함이나 노력도 하지 않습니다. 그렇잖아요. 그리고 이 성도들의 큰 특징 중 하나가 가만히 보면 말씀을 듣고 한 주만 지나면 무슨 말씀을 들었는지 전혀 기억하지 못하는 경향이 있어요.
여러분, 그런 것 같지 않아요? 지난주에 우리 담임 목사님께서 무슨 설교를 했나요? 혹시 기억나시는 분 있으세요? 은혜 위에 은혜. 기억나세요? 에베소서 사 장 십삼 절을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에베소서 사 장 십삼 절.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것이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리니. 여기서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라는 이 헬라어 문자 그대로는 더할 나위 없이 완전히 성장한 인간이 되다라는 말입니다. 또한 이 구절에서 믿는 것은 믿음의 행위라기보다 믿음의 내용을 의미하는 것이며, 마찬가지로 아는 것, 이 아는 것은 그리스도가 중심이 된 구원이 포함된 모든 지식을 인식하는 겁니다. 모든 지식을 인식하는 것. 그러니까 우리의 믿음과 우리가 추구하는 지식의 대상은 절대적으로 하나님의 아들이신 그리스도이시며, 모든 교회의 성도들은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최선의 노력을 다해야 한다는 거죠. 믿는 것과 아는 일에 최선의 노력을. 그래서 이것이 하나가 되면 완전히 성장한 인간이 되어 그리스도로 충만한 성도가 된다는 겁니다. 명철한 자의 마음은 지식을 얻고 지혜로운 자의 귀는 지식을 구하느니라. 우리 성도들도 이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구하는 일에 최선을 다하고 말씀을 듣는 일에 마음을 다하여 정말 하나님이 원하는 성도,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자녀가 대, 다 되시는 우리 성도 여러분 되시길 정말 간절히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 다.